아, 오늘 그래도 큰 수확이 있었습니다. 시트를 제가 교체를 했어요. 제 거 바꿔주셨는데, 어, 시트 높이가 이제 조금 높아지니까 운전도 편해지고, 그런데 여전히 핸들 각도는 네, 어색합니다. 그래서 다음 주에 작업을 하기로 했어요. 이게 두 가지로 옵션이 있는데, 이제 첫 번째는 그냥 라이저를 올려서 잡는 옵션이 있고, 자세를. 그리고 두 번째 옵션은 이제 풀백이라고 그래갖고 뒤로 살짝 에, 제 몸쪽으로 이렇게 당겨지는 그런 옵션이 있는데, 보기에는 풀백보다 그냥 일자 옵션이 더 예쁘더라고요. 이게 좀 두툼하게 올라오니까. 아, 그런데 삼십육 인치에 이제 그 핸들바를 달아놓은 거에 이제 앉아보니까 한 정말로 한, 한 이 인치 정도가 짧습니다. 그러니까 편하지가 않은 거죠. 조금 앞으로, 어, 되게 특이하게 이게 핸들바가 이제 올라오면은 좀 더 가까워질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 오히려 살짝 멀어지는 것 같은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풀백 라이저가 작업된 차를 이제 앉아봤더니 아, 그런 것들이 모두 다 보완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 핸들바에 풀백을 달면 일반적으로 많이 하시는 그런 세팅이라고 합니다. 그게 일단은 삼십육에 풀백, 예, 그렇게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. 사실 이 요렇게 여기가 이렇게 두툼한 게 멋있긴 한데 그 라이저가 조금 앙상하게 올라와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, 아, 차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이거 지금 흡기 어제 엊그제 청소하고 나서 출력이 십오 퍼센트? 네, 체감상 네, 좋아진 것 같아요.
그래서 제가 어제 이제 해남에 다녀왔어요. 해남에 갔는데 아, 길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역시나 라이더들이 많겠구나 속으로 생각했는데 도로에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. 어, 저도 그래서 조만간 한번 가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날씨도 너무 좋고 부산보다 좀 멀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가까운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그래서 조만간에 여수도 가야 되는데 해남도 가야 되고 갈 곳이 많습니다. 시트고가 한 삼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정도 노-, 높아진 것 같은데 다리가 너무 편합니다. 이 무릎이 살짝 이제 펴지니까 일직선이 되니까 좋은 것도 좋지만 이게 쿠션이 아무래도 더 많으니까 시트에 앉았을 때 착좌감이 더 좋습니다. 에, 전에는 조금 얇으니까 아무래도 쿠션감이 덜했는데 에, 높아져서 높이가 높아진 것도 좋고 착좌감도 좋아지고 아, 그냥 너무 좋습니다. 아, 이 쥐소리가 계속 나네요. 이 쥐소리를 잡으려고 사실 오늘 또 간 거였는데 에... 알 수가 없습니다. 왜 이렇게 쥐소리가 나는지.